네, 오늘은 중간고사니까 조금만 하기로 했죠. <laughs> 그래서 과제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만한 사례 몇 개만 좀 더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리나 아브라모비치 같은 경우도 워낙 유명하지만 또 우리 수업에는 이 작가 자체를 오늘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좀 계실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작가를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한테는 훨씬 더 재밌게 소개드릴 수 있는 여지가 많은 작가이지만 일단 우리 오늘 본 목표인 참여라는 것에 관점을 흐트러뜨리지 말고 네, 관계미학 중심으로 이야기를 계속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작업 마리나 아브라모비치가 뉴욕 모마에서 했던 그 퍼포먼스만큼이나 또 미술사에서 자주 언급될 만큼 중요한 관객 참여 미술이 있었는데 이건 관객 참여라고 하기보다는 작업을 만드는 과정에서 사람들이 많이 참여하게 되는 거예요. 중국의 대표 작가 중 하나인 아이웨이웨이라는 작가가 있는데 이 작가는 2007년도에 카셀 도쿠멘타라는 전시에 초대를 받습니다. 카셀 도쿠멘타는 비엔날레라는 것들을 2년에 한 번씩 하는 거잖아요. 도쿠멘타는 5년에 한 번씩 해요. 그래서 각 2년, 7년에 있거든요. 근데 2007년 도쿠멘타에 초대를 받았을 때 어떤 작업을 할 거냐. 근데 이 작가 같은 경우도 매번 작품을 무슨 오브제를 낸다기보다는 자꾸 어떤 협업을 만들고 이런 과정을 작업하는 작가이기 때문에 카셀에서는 무엇을 할 거냐 했더니 1,001명의 중국인들을 카셀로 초대를 해서 그 사람들에게 독일의 새로운 도시를 한번 경험하게 해주는 그거 자체를 자기의 프로젝트로 삼겠다 해서 그걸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200명씩 끊어서 5개 조로 한번 이렇게 한 팀이 와서 일주일간 카셀 여행을 하고 <laughs> 신기한 환경을 즐기고 돌아가는 건데 이 사람들 같은 경우는 평소에 돈이 없어서 절대 독일 여행을 꿈꿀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아이웨이웨이의 그 블로그에다가 신청을 해서 그중에 뽑힌 101명의 사람들이 그 기회를 잡게 됐는데 이런 걸 보면은 무슨 TV의 리얼리티 쇼 같기도 하죠. 네, 그래서 그거에 참여를 한 대가로 작가가 그거 일부를 비디오에 담고 이제 그런 걸 하지만 특별히 어떤 행동을 하라고 요구하는 건 없고요. 그냥 그 카셀을 돌아다니면서 경험하면 되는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미술이 이런 행동을 한다 하면은 과연 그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에 대해서 의견이 되게 분분할 수가 있겠죠. 또 이런 경우에 1,000명이 넘는 사람이 네, <laughs> 동원이 된 거고요. 이 작가의 다른 작업 같은 경우도 어떤 조그마한 생산품들을 만들도록 예, 이렇게 아주 저렴한 임금으로 만들도록 해서 그 사람들에게 실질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는 것 자체를 작품으로 삼기도 하고, 네. 그리고 제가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던 프란시스 알리스라고 전에는 이렇게 얼음을 밀고 가는 작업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 작가 같은 경우도 자꾸 유럽과 아프리카 사이에 있는 지브롤터 해협이라는 그 좁은 바다에 난민들이 자꾸 이렇게 유럽으로 넘어오려고 하다가 많이 빠져 죽어요. 그래서 이제 그곳을 장소 특정적으로 내 작업의 모티브로 삼아서 어린 아이들을 스페인 쪽에서 그리고 아프리카 쪽에서 이렇게 돛단배 같은 걸 들고 이렇게 바닷속으로 점점점 걸어 들어가게 해서 일렬로 그런 영상을 촬영합니다. 그러면 거기에 동원되는 아이들이 몇십 명이란 말이에요. 많게는 몇백 명이 되기도 해요. 프란시스 할리스의 또 다른 작업은 남미에서 진짜 몇백 명의 청년들이 삽을 들고 삭막한 사막 산에 올라가서 막 삽질을 하는 거예요. 그것은 과연 사람의 힘으로 산을 옮길 수 있는가라는 성경에도 나오고 중국의 속담으로도 있는 그 사람이 무모한 노력을 해서 안 될 건 없다라는 그런 말로 사람들의 힘으로 산을 옮길 수 있을까 이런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 근데 그걸 실질적으로 진짜 해보는 그런 하나의 작업이었는데 그런 걸 하면 또 막 몇백 명의 사람이 동원이 됩니다. 그러면 참여 미술 같은 경우에 마리나 아브라모비치는 하루에 굉장히 한정된 숫자가 한 명씩 한 명씩 나와서 참여를 하겠지만 이것은 동시적으로 수백 명, 수천 명의 사람들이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어떤 사진 작가 같은 경우는 마치 플래시몹처럼 일순간에 모든 사람이 특정 장소에 모여서 다 같이 옷을 벗고 누드로 쫙 누워있는 걸 촬영을 해서 자기 작업을 만들고 그래요. 그러면 이 정도 선까지 오면 이제 사람이 매체다라는 말이 더욱 와닿게 되겠죠. 물론 그걸 뭐 사진으로 기록하든 영상으로 기록하든 이런 문제도 있겠지만은 작업의 매체 자체를 옛날에는 물감이나 흙, 뭐 청동 이런 걸 사용했다면 그냥 사람 자체를 매체로 써서 네, 작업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는 또 윤리의 문제가 좀 언급이 되겠죠. 우리가 참여라는 round table에 참여의 글이 3개가 있댔는데 첫 번째 글이 리암 길릭과 마리아 린드라는 두 사람이 쓴 참여라는 챕터인데 두 번째 글과는 달리 첫 번째 글에서는 이 윤리의 문제에 조금 더 신경을 씁니다. 그래서 작가가 사람을 매체로 해서 작업을 할 때 과연 이 참여자들이 모두 다 작가의 의도를 충분히 다 이해한 상태에서 참여를 해야만 하는가, 아니면 우리가 진짜 물감이나 흙을 쓰듯이 이 사람들을 이용해서 그냥 작품을 할 수 있는가라는 부분도 이야기거리가 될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참여 미술은 기존과는 다른 어떤 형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또 인간이라는 걸 직접 사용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문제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참여 미술을 했을 경우에 아까도 니콜라 부리오는 좀 피상적으로 메시지가 있다 하더라도 그 메시지 자체가 좀 공허한 소통을 하긴 했는데 이게 진짜 이렇게 진득하고 깊이 있는 소통이라기보다는 와 소통했어 하고 끝나버리고 마는 네, 그런 류의 소통이지 않느냐라고 지적을 했던 <laughs> 클레어 비숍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공허한 소통을 꼭 해야 되느냐, 네, 이런 이야기도 나왔는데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한국에서 관객 참여 미술 쪽으로 잘, 물론 참여 미술만 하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마리아 아브라모비치, 아이웨이웨이, 프란시스 알리스 모든 작가들이 관객 참여적인 혹은 뭐 관객이 아닌 사람 참여적인 그런 작품도 하지만 아닌 작품도 동시에 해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에만 이렇게 몰입이 되는 거 아닙니다. 제가 지금 소개드릴 오인환 작가도 당연히 참여를 시키는 작업이 있고요. 그렇지 않은 작업도 있고 작업의 성향은 골고루 있습니다. 어쨌든 오인환 작가는 2015년도 올해의 작가였었고요. 네, 그때 이제 4명 중에서 대상을 수상을 하면서 올해의 작가로 선정이 된 작가입니다. 오인환 작가의 작품 중에서 2002년도 작품인 나의 아름다운 빨래방 사루비아라는 작업하고요. 2006년도 부산 비엔날레에서 했던 이름 프로젝트 당신을 찾습니다. 요거 두 개만 소개를 드릴게요. 네, 일단 2002년도에 있었던 나의 아름다운 빨래방 사루비아는 사루비아 공간이라는 대안 공간이 있었어요. 인사동에 있었고 지하에 위치한 자그마한 공간이었는데 대안 공간이라는 이름답게 당연히 비영리였고요. 지금도 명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이제 미국 유학을 마치고 돌아온 오인환 작가가 자기 개인전을 열었는데 전시장에 가서 보면은 빨래방을 설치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작은 공간이에요. 그리고 거기 한쪽에는 블라인드가 있어가지고 안에 들어간 사람이 블라인드를 내리면 밖에서는 이렇게 보이지 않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거기 안에 들어가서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하면은 대한민국의 남성 성별을 가진 사람만 참여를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무리 하고 싶어서 신청을 해도 우리 아이웨이웨이가 카셀에 보내주는 것도 1001명에 뽑혀야 할 수 있었던 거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신청을 해도 되지 않고 네, 남성 성별을 가진 사람만 가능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 빨래방이라는 작은 공간에 평소에 그 신청자와 함께 참여자와 함께 작가가 들어있지 않을 때는 그곳이 열려 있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지만 참여하는 관객이 왔을 경우에는 작가가 블라인드도 내리고 문도 잠궈버려요. 그래서 다른 관객들을 소외시킵니다. 다른 관객들은 이제 그 안에 일어나는 상황을 볼 수가 없게 만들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행하는 행동은 무엇이냐 하면은 이 작가는 남성 성별을 가진 동성애자입니다. 네. 그리고 상대는 몰라요. 이제 스트레이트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남성인데 어쨌거나 이 두 명의 인간이 아주 좁고 밀폐된 공간에 둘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컨셉이 빨래방이기 때문에 이 참여자가 작가에게 옷을 좀 벗어줘야 됩니다. 근데 벗어주는 정도는 굉장히 자기 마음대로예요. 그래서 그 결과물을 이제 나중에 사진으로 찍어서 올려놓은 것을 보면은 어떤 사람은 정말로 티 하나만 벗어준다거나 뭐 양말만 벗어준다거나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정말 참여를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속옷까지 다 벗어준 경우도 생겨요. 그래서 밀폐된 공간에서 자기가 일정 정도의 옷을 벗고 훨씬 작가와 친밀하게 될 수밖에 없는 상태에서 빨래를 돌리기 시작해서 이 빨래가 다 되고 건조될 때까지 그냥 작가와 대화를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빨래가 나오면은 작가는 그걸 예쁘게 접어서 이 참여자의 신분을 밝히진 않아요. 익명으로 처리를 해주는 대신에 그 사람이 빨래를 맡겼던 옷만 촬영을 하고 그걸 작품의 기록으로 남기고 그 옷을 돌려주면 이 사람은 입고 떠나는, 네, 그런 식의 작업이었습니다. 그래서 관객에게 참여를 하기 위해서는 마리나 아브라모비치의 경우보다 더욱 큰 결심을 하고, 네, 훨씬 더 많은 시간과 노력과 용기를 필요로 하는, 네, 그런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하는 작업이었고요. 2002년이라는 한국의 미술계 실정에서 보면은 상당히 파격적이고 앞서가는 그런 참여형 작품이었습니다. 이런 작업을 함으로 해서 오인환 작가는 펠릭스 곤잘레스 토레스와 마찬가지로 한국에서 성소수자를 대변하는 그런 작가로 쭉 굳어갈 수도 있었는데요. 작업에서 계속 그런 동성애적인 모티브를 얘기하기보다는 2006년도 부산 비엔날레에 나왔던 작품은 물론 그 공간에 따른 변화도 있습니다. 우리가 대안공간이라는 좁은 전시 공간, 그리고 특히 아주 미술 전공자들이 아니면 잘 찾아오지 않는 그런 공간에서는 더욱더 자기 성향을 강하게 나타낼 수 있는 작업을 할 수 있다면 부산 비엔날레, 광주 비엔날레 이렇게 큰 전시는 어쨌거나 공적이고 더 개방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요. 이런 참여형 작가들은 대부분 자기 작업이 있고 그것을 의뢰한다기보다는 전시 측에서 연락이 와서 이번 전시에 참여해 주세요 하면 그 공간과 때와 장소와 또 분위기를 봐가면서 작품을 구상해서 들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2006년 부산 비엔날레에서는 이름 프로젝트 당신을 찾습니다라는 걸 했는데 뭐 김민수, 뭐 82년생 김점철, 이지영 막 이런 이름들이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래서 그 이름을 적어 놓고 나서 때가 되면은 이제 가끔씩 부산 비엔날레 전체에 그 뭐 미아 실종 뭐 그 방송처럼 <laughs> 네, 누구누구 씨를 찾습니다. 김민수 씨를 찾습니다. 뭐 김민수 씨가 계시면 오인환 작가 작품 설치된 곳으로 와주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 방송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이름은 흔하기 때문에 어쩌다 한 번 정도는 그 사람이 진짜 그 공간에 있을 수도 있지만 많은 경우는 그냥 공허하게 울리고 끝나죠. 근데 어떤 사람이 진짜 이 방송을 듣고 찾아오는 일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비엔날레는 막 3달씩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사람이 찾아오면은 그 사람한테 그 사람이 이름이 있었던 곳에 그 사람 사인을 받고요. 그리고 그 순간부터는 그 이름은 찾았기 때문에 더 이상 방송으로 찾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건 뭐냐, 그 내가 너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내게 다가와 꽃이 되었다라는 김춘수 씨처럼 뭐 김민수라는 이름이 아주 추상적이고 그냥 그 김아무개처럼, 저는 자꾸 김똥개 막 이런 이름을 써 올리고 있습니다만, 그런 이름처럼 자기에게 아무런 뜻이 없는 이름이었다가 한 사람이 자기의 방송을 듣고 찾아오는 순간 이제 나에게 김민수는 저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을 이 이제 특별한 익명의 어떤 사람이었다가 그 사람이 이제는 지정되는 한 사람, 고유한 사람, 그리고 자기에게 의미를 지니고 있는 사람으로 변모하는 그런 거에 대한 어떤 시적인, 네, 그런 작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오인환 작가 작업은 감수성이 되게 약간 소심하면서 소소하고 세심한 디테일들을 되게 잘 다루고 있어요. 뭐 우정의 물건 같은 것도 이 친구와 저 친구의 집을 놀러 가서 둘이 똑같이 갖고 있는 물건들을 갖다 놓고 전시하고 사진을 찍는다던가 그런 거 있잖아요. 친해져서 놀러 갔는데 "어머, 너도 주방 세제를 이거 쓰니? 나도 이거 쓰는데 어쩐지 네 옷에서 나랑 똑같은 빨래 세제 냄새가 나더라." 뭐 이런 사소한 것들이 서로 사람들 사이에서 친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네. 그런 공통점이 있다는 사실에서 괜히 의미를 찾고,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데 그냥 그게 대량 판매가 잘 되고 있을 뿐인데도 그게 사실은 우리의 취향의 공유 같은 걸로 느끼고요. 특히나 이렇게 책꽂이를 봤는데 내가 좋아하는 책이 그 책꽂이에 있다거나, 아니면 옛날 얘기입니다만 CD를 봤는데 내가 좋아하는 음악이 그 사람 CD장에 있다거나 이럴 때 사람들은 '아, 우리는 정말 통하나 보다.' 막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식으로 사람과 사람의 소통을 되게 소중하게 여기고 끈끈하게 이어, 너무 끈끈하게는 아닙니다 또. <laughs> 보면. <laughs> 네. 아, 하지만 거기서 의미를 가지고 그 어떤 그런 인연의 소중함을 찾고자 하는 그런, 사람이 사람을 되게 그리워하는 느낌이 강하게 드는 작가예요. 어 위난 작가가 아예 커밍아웃을 하고 말하듯이 남자가 남자를 사랑할 때 만날 수 있는 숫자가 굉장히 한정되어 있고 만나기가 어려운 거죠. 네. 그러다 보니 정말 작은 인연에도 '이게 인연일 거다.'라는 생각을 더 하게 되고 뭐 그런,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까지 사람이 많이 넘쳐나고 사람이 사람을 싫어하게 되고 타인은 지옥이라고 여기게 되고 극도로 개인주의화되는 어떤 사회 속에서도 누군가를 그 외로움 속에서 자꾸 찾게 되는 그 사람에 대한 그리움이 전반적으로 되게 많이 깔려있는 작업을 해오고 있는 작가입니다. 그래서 저도 <laughs> 좋아하는 작가이고요. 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다양한 참여 미술의 양태를 보았습니다. 네. 작가가 완전히 세가지고 그냥 딱 자기가 앉아있으면서 한 명씩 내 앞에 앉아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도저히 그런 공공장소에서 그렇게 용기 있게 하지 못해서 밀폐된 공간에서 한다거나 더욱 소심한 방식으로, 네. <laughs> 그런 식으로 개인의 만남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은 자기는 거의 사업가 수준으로 막 1,000명 단위의 사람을 참여를 시켜서 뭔가 거대한 프로젝트를 굴리는, 네, 그러면서 이 사람들의 경제적 상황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사회적 메시지를 제시하고자 하는 그런 작가도 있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참여의 형태는 되게 다양한데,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자꾸 전시를 할 때 너무나 적극적인 혹은 참여를 많이 해야 되는, 창의력을 발휘해서 많이 참여해야 되는 종류의 참여 미술을 하면 잘 되지 않는다는 고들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이런 쪽을 시도하는 작가분들 얘기로는 아주 소수가 모이는 곳이 아니고 공적인 미술관 큰 데 같은 데서 전시를 하다 보면은 그냥 뭐 나눠주고 뭐 이거 가져가라고 하고 아니면은 기껏해야 뭐 리서치 정도 해가지고 볼펜으로 몇 군데 체크하면 된다거나 뭐, 네, 이 정도로 매뉴얼이 딱 정해져서 관객이 창의성을 발휘하지 않고 그냥 한번 참여해보고 끝나는 종류의 관객 참여 미술은 좀 되는데, 그러면 효과는 사람들이 재밌어서 좀 SNS에 많이 올리고 참여자 수는 10,000명이 될 수도 있고 굉장히 다수가 참여할 수 있고 이런 면이 있겠죠. 하지만 그 대신에 그 참여의 깊이라던가 관계의 깊이 같은 거는 좀 얄팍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네. 이런 다양한 사례들을 보시면서 여러분이 과연 지금 한국에서, 네, 참여 미술이 란 게 있다면, 그걸 실시한다면 그것의 의의는 뭐가 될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떤 형태가 우리에게 더욱 와닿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생각하는 바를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